Good morning, people. 오늘은 그 금강명경에 있는 최상승 진언인데요. 여러분들이 이 앞에 보시는 이 그림은 동희 스님의 깨달음의 사인 칼라타라고 합니다. 입에 이 입구자죠. 그 중심에 우주를 다 집어넣는데 우리 입 안에 온 우주를 만드는 그걸 연결을 하는 거예요. 그 연결을 하는 기도인데 금강명경에 있는 그대로 비사문천케 귀의하면서 반드시 여러분들 집에 흰 실을 준비합니다. 흰 끈이요. 흰 줄을 잡고 하는 이 아주 상서로운 기도인데 저에게 제 부를 늘어나게 해주세요. 계속 계속 저의 부가 늘어나게 해주세요. 여러분들이 지금 구축하고 있는 모든 이 세상의 보물과 재물과 금전을 계속 계속 늘어나게 해주는 기도법. 온 우주가 딸려오는 기도랍니다. 자, 이 칼라타의 중심에 이걸 바라보면서 하면 좋고요. 집에 없으셔도 네모에다가 동그라미를 그리시고 그게 바로 깨달음의 그림 동희스님의 칼라타 세상입니다. 이게 바로 금강명경 미륵의 빛이랍니다. 여기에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화이트 부다, 화이트 그룹에서 이제 같이 이 기도를 여러분들하고 해보겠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 기도문하고 보내드릴게요. 자, 앉아서 하시는데 흰 줄을 우리가 법신, 보신, 화신 세 번 돌리고요. 엄지에다 걸고 자기 팔꿈치에 7번을 돌립니다. 자, 여러분들 해보실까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 흰 줄을 쥐고 하는 기도. 저에게 제 부가 늘어나게 계속 계속 늘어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해보자.
금강명경 부를 이루는 최상승진언 법가지에게 두 가지 양식을 이루어 부를 성취케 합니다. 이 주문을 외우는 몸과 마음을 깨끗이 하고 반드시 흰줄을 쥐고 기도를 하여 마치고 귀한 향으로 공양 올립니다. 나모마이시라바나야 마하라자야 나야나라라라 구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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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노 루노 사바사바 까라까라 마하비까라 마하비까라 마하갈라 마하라자 락샤 락샤 그 사르와 사트와 난자스와 비사문천대왕께 대경합니다. 이와 간다니 라라라라 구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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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노 루노 사바사바 까라까라 위대한 용기 위대한 용기 위대한 검은 대왕이시여 보호하소서 보호하소서. 저도를 모든 존재들을 스와 나모바이시라바나야 마하다나라야 짠데시와라야 마카르샤 아파라지타 짠데시와라 와라와카루니까 사르와 사트와 히타진타 마하다나 마르도 바라메시와라 스와야 아카르샤야 스와 비사문천께 예경합니다. 금불을 주시는 분 분노의 주님 오소서. 정복되지 않는 분 분노의 주님 최고로 자비로운 분 모든 존재의 유익을 바라시는 분 최고의 주님이시여 저에게 재보가 늘어나게 해주소서. 생각하는 대로 바라는 대로 행하는 대로 계속 부가 늘어나게 해주소서. 스와.
이 금강명경의 도를 이루는 최상승 진언을 듣고 말하고 생각하고 행하는 모든 인연들 원성지 부처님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